사람의 노력으로 얻는 지혜와 총명으로는 영생에 대해서 몰라요. 사람의 노력으로 얻는 지혜와 총명으로는 예수님도 모르고 천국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릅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짜증스러워하고 심지어 화를 내는 사람도 있어요. 지혜와 총명을 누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라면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왜요? 보배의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주님이 결정적인 효과를 위해서 결정적인 시간에 하나님이 가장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그 시간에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어요. 우리에게 복음이라는, 그리스도의 구원이라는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그 안에서 구속을 입고 속량을 입고 그리고 마침내 통일의 결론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예정은 불공평한 게 아니에요. 절대로 선하고 절대로 바르고 절대로 당연해요. 왜요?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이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셨다고요. 여러분의 기업이 뭐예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게 뭐냐고요. 결코 허물어지지 않을 기업, 결코 빼앗기지 않을 기업 가지고 계십니까? 내가 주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요, 주님은 혼자서 일하신다면 나와 함께 하는 것보다 더 완벽할까요? 더 부족할까요? 더 완벽해요. 나 없이 일하시면, 주님이 혼자 하시면 정말 완벽해요. 그런데요, 나를 데리고 하시려면 주님은 속이 터지실 거예요. 잘 안 따라가잖아요. 자, 가서 복음을 전해. 제가요? 지금요? 꼭이요? 이렇게 하고 누구를 구원하러 가라 그러면 자꾸 이렇게 느리는 레스큐 팀의 크루라면 파이어 시켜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그 쓰기 힘든 나를 쓰신다고요. 믿음이면 돼요. 우리에게 알려주신 영광스러운 비밀, 우리를 속량해 주신 영광스러운 예정, 우리를 영원한 기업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로 말미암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안에 항상 넘치시기를 우리를 속량하신 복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